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무거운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립스틱 바르면서 편하게 들어보세요. 아무한테도 못한 비밀이에요. 40살 의사 민혁 씨. 완벽한 삶을 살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40세 검진에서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어요. 무정자증. 선천적으로 정자가 생성되지 않는 체질. 태어날 때부터요. 그럼 집에 있는 두 아이는 누구 아이일까요? 셋째는요. 그럼 집에 있는 두 아이는 누구 아이일까요? 셋째는요. 민혁 씨는 검진센터에서 나와 차 안에 한참 앉아 있었대요. 민혁 씨는 검진센터에서 나와 차 안에 한참 앉아 있었대요. 시동도 안 거고 핸들 잡은 손이 떨렸어요. 수술할 때는 한 번도 재검사를 받았어요. 다른 병원에서 또 다른 병원에서. 결과는 세 곳 모두 똑같았어요. 무정자증 선천적 평생. 도연이와 서아는 누구의 아이일까요? 매일 아빠라고 부르던 민혁 씨 머릿속에 떠오르는 얼굴들, 병원 동료들이었어요. 수술실에서 함께 땀 흘리던 사람들, 그 중에 배신자가 있을까요? 분노보다 먼저 찾아온 건 공허함. 40년 인생이 무너지는 기분. 민혁 씨는 천천히 핸드폰을 꺼내 검색했어요. 사설탐정 추천. 진실을 알아야 했어요. 설령 그 진실이 자신을 파괴할지라도. 탐정이 가져온 조사 결과는 상상조차 못할 배신의 시작이었어요. 새벽 6시 30분 민혁 씨는 알람 전에 깼어요. 옆엔 임신한 아내 서진 씨, 임신 8개월. 뱃속에서 꿈틀거리는 작은 움직임이. 5살 도연이가 벌써 일어나 그림책 보고 있었어요. 공룡책? 민혁 씨는 6년 전을 떠올렸어요. 서진 씨는 중환자실 수간호사. 수술실에서 서진 씨가 건넨 밝은 미소가 시작이었어요. 1년을 함께 일하며 가까워졌어요.
생명을 살리는 순간을 함께. 퇴근 후 커피 한잔 할까요? 민혁 씨가 먼저 용기를 냈어요. 교제 6개월 만에 서진 씨가 임신 소식을 알렸어요. 임신했어요. 그날 서진 씨 떨리는 목소리, 민혁 씨는 금방 기쁨이 밀려왔어요. 정말 우리 결혼하자, 당연히 해야지. 서진 씨 손을 꼭 잡았어요. 도현이가 태어났을 때 2년 뒤 서아, 지금 셋째까지 완벽한 가족. 하지만 몰랐어요. 이 일상 속에 균열이 숨어 있다는 것을. 비도기과 김 교수가 물었어요. 40세 종합검진만 받았어. 일주일 후 검진센터에서 두꺼운 결과지를 받았어요. 간 수치 정상, 신장 기능 정상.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에 정액검사 무정자증, 정자 미검출, 선천절성 무정자증 의실. 손이 떨렸어요. 심장이 쿡쿡 뛰기 시작했어요. 의사로서 알았어요. 선천적 무정자증. 태어날 때부터 평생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자. 그렇다면 도현이는, 서아는, 뱃속의 셋째는 누구 아이예요? 제 검사를 받았어요. 다른 병원 또 다른 병원 세 곳 모두 똑같았어요. 서진 씨는 6년 동안 누구와 함께 있었을까요? 누가 배신자예요? 분노보다 공허함이 먼저 왔어요. 40년 인생이 모래성처럼 무너져요. 민혁 씨는 휴대폰을 꺼내 검색했어요. 사서탐정 추천. 진실을 알아야 했어요. 설령 그 진실이 자신을 파괴할지라도. 탐정이 가져온 조사 결과 상생조차 못할 배신의 시작이었어요. 저도 너무 힘들어서요. 잠깐 쉬어갈게요. 물 한 모금 마실게요.
다시 이야기 시작할게요. 새벽 5시 30분 민영 씨가 깼어요. 40세 흥부외과과장, 결혼 6년치, 임신 10개월. 아내가 옆에. 도현이와 서아, 5살, 4살, 완벽한 가족처럼 보였어요. 서진 씨는 중환자실 수간호사였어요. 34살 새 실력 있는 간호사.
수술실에서 서진 씨가 건넨 밝은 미소. 그게 시작이었어요.
1년을 함께 일하며 가까워졌어요. 생명을 살리면서 끌렸어요. 퇴근 후 커피 한 잔. 민영 씨가 먼저 용기 냈어요. 괜찮아요. 교제 6개월 만에 서진 씨가 임신 소식 알렸어요. 임신한 것 같아요. 민혁 씨는 놀랐지만 금방 기쁨이 밀려왔어요. 결혼하자. 당연히 서둘러 결혼식 올렸어요. 도연이 태어났을 때 2년 뒤 서아. 민혁 씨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라고 믿었어요. 완벽했어요. 하지만 몰랐어요. 이 일상 속에 균열이 숨어 있다는 것을. 비뇨기과 김 교수가 물었어요. 40세 종합검진 받았어. 일주일 후 검진센터 두꺼운 결과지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어요.
선천적 폐쇄성 무정자증 의심.
손이 떨렸어요. 심장이 쿵쿵. 민혁 씨는 의사로서 알았어요. 선천적 태어날 때부터 평생. 그렇다면 도현이는, 서아는.
재검사 받았어요. 다른 병원, 또 다른 병원, 세 곳 모두 똑같았어요.
무정자증, 선천적, 평생. 이건 오진이 아니었어요. 명확했어요. 도현이와 서아는 누구 아이예요? 서진 씨는 6년 동안 누구와. 병원 동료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수술실에서 함께 땀 흘리던 사람. 분노보다 공허함. 40년 인생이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져요. 민혁 씨는 휴대폰 꺼내 문자와 통화 기록 확인했어요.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매주 목요일 서진 씨는 나갔어요. 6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친구 만난다고 누구 만나는 거죠? 민혁 씨는 떨리는 손으로 사설탐정 사무소에 전화 걸었어요. 제 아내를 조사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말 하는 순간 무너졌어요. 결혼 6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를 의심하고 있었어요. 가슴이 창밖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뭔가가 끝나가고 있었어요. 민혁 씨는 문자 보냈어요. 태양아, 오늘 저녁 시간 돼. 술 한잔하자. 5년 동안 형이라고 부르며 웃던 얼굴. 수술실에서 함께 땀 흘리던 그 모든 게 거짓이었어요. 저녁 8시 병원 뒤편 조용한 방.
도염이랑 서아, 내 아이 아니지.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태양 씨 얼굴에서 핏기가 싹 빠졌어요. 입술이 파르르 떨렸어요. 형, 그게 대답해. 민혁 씨 목소리는 차갑게 길어앉았어요. 태양 씨는 고개 숙인 채 한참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민혁 씨, 가슴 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대학 때부터 챙겨줬고 추천서도 썼어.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발을 나와. 차가운 밤바람을 맞았어요.
집으로 돌아온 민혁 씨. 거실 소파에 앉은 서진 씨를 마주했어요.
다 알아. 태양이랑 도연이랑 서아 얘기 다 알고 있어. 서진 씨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하지만 금방 차갑게 변했어요.
그래서 어쩌줄 건데. 당신도 그동안 행복했잖아. 아이들 키우면서 웃었고. 아이는 내가 알아서 해결한 거야. 오히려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혼하려면 해. 하지만 위자료는 기대하지 마. 문이 닫혔어요. 민혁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민혁 씨는 아이들 방문 앞에 서 있었어요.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불빛. 5년 동안 아빠라고 불렸던 아이들. 민혁 씨 눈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지난 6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그 모든 순간이 거짓. 새벽 4시 민혁 씨는 일어나 서재로 가서 노트를 꺼냈어요. 수술 계획 세울 때처럼 한 줄 한 줄 또박또박또박 적어 내려갔어요. 친생 부인의 소제기, 손해배상 청구, 증거 확보. 손끝이 떨렸어요. 감정을 배제해야 정확한 판단. 손이 떨리면 환자가 죽는다는 걸. 변호사 사무실 가서 승소 가능성 99%, 위자료 3억에서 5억. 변호사 사무실 가서 승소 가능성 99%, 위자료 3억에서 5억. 병원 의료윤리위손에 보고 이혼소송, 친생 부인의 소 한꺼번에 접수. 병원이 뒤집혔어요. 재판이 열렸어요. 피고는 인정했어요. 위자료 3억 원, 최태양 씨 1억 원 친생 부인 인정 해고되고, 친생 부인 부인 인정 해고되고.
가족사진 모두 버렸어요. 도연이가 그린 그림 한 장이 나왔어요.
우리 가족이라고 삐뚤삐뚤 쓰여 있었고, 네 명이 손잡고 웃고 있었어요.
미안해, 민영 씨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이게 맞는 거야. 썩은 부분은 도려내야 해요. 살리기 위해서는 잘라내야 하는 거예요. 봄바람이 불어왔어요. 차갑지만 상쾌했어요.